십삼 장 두 번째 함수와 이차원 배열에 대해서 살펴볼게요. 그래서 이차원 배열을 함수에 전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 앞서 일차원 배열을 함수에 전달하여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봤어요. 일차원 배열을 함수의 인자로 전달해서 사용을 하는. 이제 이차원 배열도 그 연장, 연장선상에서 이차원 배열을 함수에 전달할 때 함수를 어떻게 정의하고서 사용하는지 이 부분을 또 약간 공식처럼 기억을 하고 사용을 해보면 돼요. 자, 여기 메인 함수에 보면 nums라는 배열을 삼행 오열 삼 by 오 이차원 배열을 준비를 해놨어요. 그래서 인자가 다섯 개 있는 일차원 배열이 하나, 둘, 세 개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림으로 메인 함수에 보면 nums라는 이름의 이차원 배열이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자, 그럼 이번에는 add라는 함수는 배열을 전달을 해주면 배열을 전달해주면 이 배열에 있는 모든 인자들을 다 더해서 다 더해서 그리고 그 합을 반환을 해주게끔 확장을 해봤어요. 자, 다 더하게끔. 그리고서 전달받으면 토탈을 리턴 받아서 그 총합을 출력하게끔. 그러면 이제 이차원 배열을 전달받을 때는 어떻게 하냐? 일차원 배열일 때는 우리가 그냥 int narr 하고서 이곳을 비워놨어요. 이곳을 첫 번째 일차원 배열의 길이를 비워놨었는데 이차원 배열을 전달할 때는 일차원 배열의 길이는 적어주고 이차원 배열의 길이를 이 단계 쪽을 비워놓는 거야. 그러니까 둘 다 채워버려도 안 되고 끝도 여기도 비워놔도 안 되고 이런 식으로 끝은 길이를 적어주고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준대. 이렇게 해주면 그러면 이제 이 엔에이알알은 누구? 전달받은 이 배열의 이름과 배열과 동일한 역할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야. 그리고 이 빈자리에는 누구? 여기 int count 해서 몇, 몇 행에 해당이 되는지 표현을 적어주면 이걸 사용해서 우리가 접근을 해볼 수 있게. 그러면 이제 내부에서 i는 누구 영부터 카운트보다 작은 동안 하나씩 증가하게끔 행에 대해서 표현을 해줬고, 그리고 거기에 영에서 우리는 이 오를 알기 때문에 이 길이 오를 이용해서 다섯 번 영부터 사 번 방까지 반복하면서 각 행의 모든 값들을 nsum에다가 계속 누적해서 더해서 그 최종적으로 n 누적된 합을 반환해주는 이런 형태로 쓴다는 거야. 그러면 아, 여기 보니까 일 차원 배열을 우리가 전달할 때는 int 어, 배열, 여기는 배열이야 라는 의미로 주고 그리고 이곳을 비워놨었어요. 그리고 이곳에 해당되는 거는 누구? 뒤에서 int 씨엔티라는 길이 정보를 반환하게끔 이런 식으로 우리가 function a 함수를 지정해 줄 때 이렇게 썼었고, 자, 이번에는 이 차원 이 차원 함, 배열을 전달할 때면 이렇게 내가 전달하는 게 자, 다섯 칸짜리 배열이면 일 차원 배열의 길이는 적어주고 그리고 여기 일 차원 배열의 길이 몇 개가 필요 있는지는 이렇게 비워놔야 된다. 이렇게 이, 두, 여기를 비워주는 거야. 일 차원 배열은 그냥 바로 비우고 두 번째는 뒤에 거는 적어주고 앞에 건 비워놓고 그리고서 여기에 int cnt 하면은 이 씨엔티는 누구? 여기에 길이가 된, 를 가지고 사용할 수 있게 만들어 줄 수 있다. 이렇게 이 차원 배열을 함수의 인자로 전달할 때는 이런 형태로 매개 변수를 지정을 해주면 그러면 이제 여기에 만들어진 이 에이알알과 메인 함수의 이 nums는 얘와 얘는 이제 동일한 애가 된다는 거죠. 동일한 애가 돼서 이 함수 내에서 이 이름으로 이제 밖에 있는 이 넘버라는 이 이 차원 배열을 이 함수 내에서 똑같이 쓸 수 있게 만들어 준다는 거야. 자, 이렇게 우리가 이 차원 배열을 자, 그러면 앞에서 우리가 했던 걸 가지고 이제 다시 한 번 더 정리를 해보면 앞에 우리가 스코어라는 이 차원 배열, 삼행사열 이 차원 배열을 만들고 그리고 각 학생의 점수들을 입력을 받고 그 다음에 그 입력받은 배열을 출력을 하게끔 완성을 해봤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 번 학생 하면은 십, 이십, 삼십, 사십 네 과목의 점수를 받고 이 번 학생, 삼 번 학생 해서 입력받는 과정, 그 다음에 출력하는 과정, 이렇게 해서 여기서 메인 함수에서 다 작성을 해 봤었는데 여기서는 메인 함수에서 이번에는 이걸 메인 함수에서 배열을 만들어 놓고 그리고 이 배열을 input score라는 함수의 인자로 넣어줘서 input score가 이 함수가 입력받는 동작을 하게끔, 그리고 나서 print score 함수가 이 배열을 또 출력할 수 있게끔 구성을 해 본 거야. 그러니까 메인 함수에서는 지금 이렇게 input score 함수와 print score 함수만 호출하면 끝이 나게끔. 자, 그러면 이제 각각의 역할을 여기에 input scores라는 배, 어, 함수를 만드는데 여기에는 여기에 있는 scores 삼행 사열의 스코어 함수를 인자로 전달했어요. 삼행 사열이니까 그러면 우리는 이 이 차원 배열을 전달받을 수 있게끔 어떻게 해야 된다? 사열이니까 자, 사는 적어주고 그리고 여기는 비워놓고 어, 매개 변수의 이름을 s라고 지어줬어요. 그러면 이제 요, 이 s하고 여기에 있는 스코어하고 이제 동격이 된다는 거죠. 그리고 scores가 삼이니까 여기다 삼을 전달해줘서 여기 n의 값이 삼이 돼서 이걸 이용해서 몇 행인지 우리는 접근해서 사용할 수 있게. 그러면 이제 이 부분에 여기에 있던 게 고스란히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이제 사용하던 변수의 이름이 스코어에서 s로 바뀌어서 사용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이 값을 사용할 수 있게. 그럼 다음에 print score도 동일하게 어, 밖에 있던 scores라는 이 차원 배열을 전달받을 수 있게 이렇게 매개 변수를 정해주고 그 다음에 n을 받아서 그 길이만큼 출력할 수 있게 완성을 해줄 수. 자, 이렇게 하니까 이 차원 배열도 이제 전달받아서 충분히 표현할 수 있겠죠. 자, 이제 이 차원 배열, 일 차원 배열, 이 차원 배열 전달한 거 봤으니까 삼 차원 배열도 할 수 있겠죠. 자, 삼 차원 배열은 만약에 우리가 여기에 int a라는 삼 차원 배열이 있는데 이, 삼, 사의 크기를 갖는 삼 차원 배열이라면 그러면 함수의 인자로 전달할 때 이 function의 매개 변수로는 어떻게 적어야 돼요? int를 받고 여기는 b라고 이름을 b라고 해볼게요. b로 받는데 누, 누구? 삼행 사열인 이런 이 차원 배열까지는 다 적어주고 그리고서 제일 상위만 이렇게 비워놓는 거야. 그리고서 뒤에 int로 해서 여기 상위에 해당되는 값을 전달받을 수 있게끔 이렇게 이런 함수로 선언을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함수를 호출할 때는 f에는 누구 a라는 이 매개변 메인 함수에 있는 배열의 이름과 그 다음에 이거의 길이 이를 전달해 줘서 함수를 호출하면 되겠죠. 이렇게 이제 다차원 배열로 올라갈 때 이런 식으로 이제 접근해 가면 돼요. 일 차원 그렇지만 요거까지는 뭐 그렇게 쓰진 않으니까 요 이 차원 배열을 전달할 때 쓰는 형식까지 좀 기억을 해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예제까지 앞에 예제 두 개 천천히 실행해 보면서 이렇게 음미를 해 보세요. 점점 코드가 조금씩 복잡해져 가고 있죠. 자, 이렇게 해서 미니 퀴즈를 이용해서 좀 전에 배운 것들을 우리가 한번 활용을 한번 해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함수와 이 차원 배열 부분을 살펴봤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